안녕하세요. 일상의 운동, 진지한 운동 일상 시리어스염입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관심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 이름이 시리어스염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남들보다 관찰력이 조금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앞으로도 일상생활에서 놓치기 쉬운 동작들입니다. 그런 동작들이 내 몸을 어, 아프게 할 수도 있고 내 몸을 더 개선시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제가 잘 캐치해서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앉아서 오랫동안 일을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허리 불편하시다고 다들 말씀해 주세요. 허리가 불편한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허리 통증을 좀 완화시킬 수 있고, 더 나아가 허리 디스크가 있으시다면 그 증상까지도 개선시킬 수 있는 일상생활 운동 준비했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 있다 보면 내 무게가, 나의 체중이 가장 많이 실려 있는 부분이 어디죠? 골반의 제일 밑변이 좌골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 좌골의 위치라든지 안정성이 좀 떨어진다면, 즉 골반의 안정성이 떨어진다면 아마 문제가 좀 많이 생길 거예요. 뭐 한쪽 좌골이 틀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측만증이 생기겠죠. 컴퓨터 마우스로 하신다든지 공부를 하실 때 이런 자세가 나와서 오른쪽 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자세도 나올 수 있고요. 혹은 옆에서 보았을 때 나의 베이스가 바로 서지 못하고 처져서 예, 이런 자세가 나올 수 말씀드리자면 내 체중을 지지하고 있는 나의 베이스가 안정적이고 튼튼하다면 문제가 생기지 않겠죠.
요약해서
그럼 지금부터 앉아서 할 수 있는 허리 재활 운동 알아볼까요?
처음은 골반을 안정시키는 운동입니다. 양손을 가슴 위에 올려주시고요. 무릎을 하나씩 드십니다. 이때 골반이 많이 움직이지 않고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옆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리를 올릴 때 몸이 들썩들썩 움직이지 않도록 꼭 골반을 고정합니다. 이어서 척추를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양손을 머리 뒤 깍지를 끼시고요. 머리와 꼬리뼈를 들어 젖혀주기 운동과 숙여주기 운동을 반복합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는 부드럽게 해주신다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곧바로 이어 꼬리 들기 운동을 하겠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 낀 상태 그대로 몸을 앞으로 기울여 줍니다. 절대 허리를 구부리지 마시고요. 몸 전체를 꼬리뼈를 이용하여 앞으로 기울여 줍니다.
만약 머리 뒤에 깍지 끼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양손을 가슴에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한동안 골반 안정화 운동을 몇 회 반복한 후에 골반의 위치를 다시 잡겠습니다. 골반의 위치를 잡을 때는 한 손을 좌골 위에 올려주시고요. 한 손은 다리를 고정하시고 좌골을 하늘 위쪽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양쪽을 번갈아서 위치를 바르게 하겠습니다. 이어서 골반 스트레칭을 합니다. 한 다리를 반대 다리 위에 올려주시고요. 올리신 다리에 반대 손으로 의자의 팔걸이를 잡아 몸을 고정합니다. 다른 한 손은 올리신 다리에 무릎을 잡아 다리를 고정하시고요. 몸을 천천히 기울여 골반을 스트레칭 하십니다. 이때는 옆구리를 늘린다는 기분보다는 골반을 스트레칭 한다는 생각이 중요합니다. 골반을 스트레칭 하신다는 건 보시는 것처럼 한쪽 골반선이 올라가고 한쪽 방향은 내려갑니다. 한쪽 바지선은 올려주시고요. 한쪽 바지선은 내려가게 됩니다. 이어서 두 다리를 곧게 모으고 허리 운동을 시작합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머리는 뒤로 젖히고 꼬리뼈는 하늘 위로 올려 요가의 강아지 자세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살짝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허리를 젖힐 수 있는 힘을 만듭니다. 머리를 뒤로 젖힐 땐 머리보다는 허리와 꼬리뼈를 젖힐 수 있는 힘에 집중합니다. 몸을 숙이실 때는 뒤쪽으로 숙여주시면서 최대한 몸을 웅크러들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허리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무릎을 모은 그 자세 그대로 한 손은 의자의 팔걸이를 잡아주시고요. 반대 손 팔을 이용해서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개 지점에서 가슴을 살짝 돌려 조금씩 더 옆으로 기우는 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옆구리와 팔 아래에 있는 근육을 그대로 스트레칭합니다.
이 운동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흉곽을 너무 들어 올려서 배가 늘어나 있으면 안 됩니다. 흉곽을 끌어내려 복부가 일정한 길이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옆에서 보았을 때 흉곽이 들려 허리가 꺾이거나 배가 나오지 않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부가 지속적으로 일정한 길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좋게 할 수 있는 운동 알아봤습니다. 저도 요즘에 유튜브 편집 작업하면서 이렇게 많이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진 적이 없어요. 컴퓨터하고 스마트폰 하다 보면 내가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앉아서 작업하시는 분들, 앉아서 공부하는 수험생분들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 운동 꼭 한번 해주세요. 내 허리 건강을 지키고 무엇보다 허리 디스크라든지 추간판 탈출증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 운동은 필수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리어스염 꼭 믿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계속 알려드릴게요. 시리어스염 계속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